만능 박사 햄박사.
안녕하십니까? 만능박사 햄박사입니다. 만능박사 햄박사, 만능박사 햄박사.
만능 박사 햄박사.
오늘은 바로 짜자잔! 제가 오늘 실험을 위해서 아주 다양한 재료들을 미리 구비를 했습죠. 그래서 오늘의 제가 할 것은 바로 짠! 이, 이것은 바로 제가 직접 제 만능박사 햄박사 제 손으로 만든 클리어 액괴 슬라임입니다. 잠깐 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슬라임을 사용해서 슬라임 안에다가 요 다양한 재료들을 넣어서 촉감놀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능박사 햄박사 <laughs> 재미있겠습니다. 촉감놀이, 촉감놀이 실험해볼까요?
지질이군.
액괴
만능 박사 햄박사.
짠! 이렇게 미리 제가 실험의 편리성을 위해서 미리 슬라임을 소분해놨습니다. 꽤 상당히 투명하죠? 오, 이 첫 번째로는 이 라이스 볼 재료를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밥 냄새나! 오! 뻥입니다! 슬라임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오, 아주 좋습니다. 오, 아주 좋아요. 오. 그러면 라이스 볼을 햄 슬라임에 넣어줄게요. 오, 오, 벌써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릇이 너무 작아. 좀 큰 그릇에 섞을 걸 그랬나? 여러분 보이세요? 찰떡같이 다 붙어있네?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 클리어 슬라임에 라이스 볼이 성공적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야, 이야, 이거 또 하나도 떨어지는 것도 없이 아주 잘 붙어있는 모습. 이렇게 기특할 수가. 와, 저 너무 좋은데요? 엄청 부들거리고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도 하나도 떨어지는 것도 없습니다. 이야.
이. 와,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 이거 돈 주고 팔아도 되겠는데? 돈 받고 팔긴 좀 미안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제가 생각한 비주얼은 완두콩 파츠를 올려주는 거예요. 짠! 완두콩밥 완성! 귀여워! 이것이 저의 첫 번째 내만슬 완두콩밥, 햄두콩밥입니다.
만능 박사 햄박사.
이번에는 이, 이, 이 자글자글한 난사 글리터를 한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한다는 컨셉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큽니다. 비주얼적으로다가 저의 큰 그림, 오, 완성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짠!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등장한 효민 그릇! 여기다가 이 난사 글리터를 미리 부어줍시다. 오, 와, 이것만 이렇게 만져도 기분 좋은데요? 그럼 여기다가 클리어를 넣어줄게요. 이거 진짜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이래서 촉감놀인가 봐. 오, 오, 점점 커지고 있어. 오, 되게 라이스볼이랑 다르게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무슨 거품을 들고 있는 것 마냥. 오, 클추 클추 클리어 추가. 그 많던 글리터가 다 슬라임에 흡수되었습니다. 짠! 수세미 완성! 진짜 이건 수세미 아니냐? <gasps> 진짜 수세미 같아요. 진짜 수세미, 그냥, 그냥 여기 식탁에 이러고 있으면은 이거 진짜 엄마가 수, 수세미인 줄 알 것 같은데?
뭐, 뭐지?
자, 수세미를 찾아라! 짠! 어떤 게 수세미일까요? 정답은 이게 수세미입니다.
채랄 쌈 싸먹네.
짠! 그래서 저의 두 번째 내만슬 수세미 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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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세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정말 만족스러운 비주얼에 감탄이 나오는군요.
만능 박사 햄박사.
다음은 클리어 슬라임에 이 아이클레이 야광 점토를 한번 섞어줘 보겠습니다. 과연 점토를 섞으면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아주 궁금합니다. 야광 클레이. 진짜 야광인가? 어? 어, 약간 진짜 되게 음, 오, 힘이 많이 들어가는 음. 와, 근데 진짜 쭉쭉 늘어난다 이거. 아니, 이게 더 재밌는데? 일단 점토를 섞기 전에 비주얼부터. 짠!
너 오늘 저질 맛 좀 봐라.
완벽한 비주얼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클리어를 섞어줄게요. 이렇게. 오, 반짝이는 똥이 됐습니다. 반짝똥! 와, 껌 같아. 헉, 이거 진짜 그 씹던 껌, 씹던 껌적인 그런 촉감? 그런 촉감인 것 같아, 지금 딱. 지금 방금 내 입에서 나온 것 같아, 진짜.
아, 냄새!
다 마음에 드는데? 뭘, 뭐, 무슨 재료를 섞어도 그냥 다 마음에 드는데요? 야하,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맞죠. 요리사 멋쟁이.
멋있지?
만능 박사 햄박사.
이번에는 색소를 한번 섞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뜨려 볼까요? 이쁠 것 같아. 짠! 색소를 한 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 줬고요. 과연 섞일 때 어떤 느낌일지. 오! 나무젓가락. 우와, 이렇게, 우와! 헉, 이거 진짜 무슨 내가 진짜 무슨 실험하는 것 같아. 약간 휘저어볼까, 이렇게?
G da.
오, 이뻐.
No jam.
오, 좀, 어, 이제 좀 지저분해졌죠? 어? 이쁜 건 잠깐이었네요. 잠깐이라도, <laughs> 잠깐이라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손에 붙어요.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
바풍! 안 되네. 오! 아씨, 카메라 안 잡혔어. 젠장. 바풍. 허! 오!
만능 박사 햄박사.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 이 미세폼을 한번 섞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흘리면은 난리 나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기다가 한번 섞어줄게요.
정말?
부어줘. 무슨 눈 같아. 여름에 내리는 눈인가? 막 이래. 오씨. 슬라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왕슬라임. 처음 만져봐, 왕슬라임. 와. 오. 오. 와. 그거 같아, 유과. 유과 같아, 유과. 와.
날 때릴 거야?
와. 어, 엄지척? 자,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는 애들이 없어질 때까지, 다 슬라임에 붙을 때까지. <laughs> 짠! 그 많던 폼볼이 다 여기에 뭉쳤습니다. 와, 엄청 뭐라 그러지? 되게 스티로폼을 만지는 느낌? <laughs> 어, 진짜 신기한, 진짜 신기한, 진짜 신기하다. 오, 쭉쭉, 쭉쭉 늘어나라. 떨어지는 것도 없어요. 지금 엄청 잘 붙어 있어요. 짠! <laughs> 귀엽죠?
고구마 호박 몰라?
고구마 쌀과자? 어, 근데 진짜 이, 와, 이거, 이게, 이게 베스트다. 엄청 가볍고, 어, 느낌, 느낌도, 촉감도 되게 좋고, 떨어지는 거가, 어, 있긴 있네. 있긴 있는데, <laughs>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안 떨어져서 좋습니다.
그 좋잖아.
어? 아이스크림 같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이스크림.
만능 박사 햄박사.
이렇게 크기가 큰 폼볼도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ry for slime.
어? 벌써 다 붙었어.
무서운 솜씨야.
약간 진짜 그 크런치 슬라임 같아. 와자작. 와자작.
이것도 재밌다. 어? 오, 와, 짠. 오. 어? 진짜 재밌다. 확실히 재료를 넣으니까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음, 음, 아주 좋아. 좋다.
만능 박사 햄박사.
여기다가도 한번 넣어볼까요? 이거 완두콩밥에 썼던 파츠거든요? 이거에다가도 좀 넣어볼까? 짠! 완두콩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것도 소리가 아주 좋을 것 같아. 소리 개 좋아. 헉! 손맛도 좋아. 와, 이거 진짜 좋은데? 이게 제일 좋다. 와, 이거 너무 좋아요. 소리 대박. 그냥 진짜 다 넣어도 다 좋은 거 아니야? 구름이, 구름이 똥물에도 넣어도 좋은 거 아니야?
똥물을 부어버릴 거야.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자, 그러면 대망의 오늘의 마지막 아이템, 이 눈가루입니다.
만능 박사 햄박사.
보기에는 평범한 가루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물을 섞어주면 마법이 일어납니다. 부풀죠? 신기하죠? 물 붓는 만큼 부풀어요. 그 조그만하던 가루가 와, 이렇게나 부풀어 버렸어. 이야, 신기하다. <laughs> 일단 이만큼만 넣어가지고 섞어줄게요. 별론데요?
이것도 음식이라고 만들어 온 거냐?
만능 박사 햄박사.
짠! 이렇게 제가 만든 이 클리어, 이거 늘어나라. 클리어 액괴 슬라임에다가 다양한 재료를 넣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재료가 가장 만지고 싶으셨나요? 저는 소리는 완두콩, 촉감은 미세폼이 가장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실험에서 또 만납시다. 만능박사 햄박사, 전 그럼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치우고.
만능 박사 햄박사.
여기다가 아까 만들었던 이 색소 클리어를 그냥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이 판, 사 판. 이거 진짜 반죽 아니냐 이렇게 하면? 수제비를 만드는 것 같구나. 이모, 여기 아, 수제비 하나요? 어? 사천만 원. <laughs> 어, 재미없어 이모. <laughs> 청소. 슬라임 반죽하는 척 청소하기. 짠! 눈가루를 넣어준 클리어 슬라임이, 아, 힘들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무슨 매력인지 잘 모르겠어요. 눈가루를 넣었을 때 제가 잘못 만든 거겠죠? 이렇게 하면은 알갱이들, 가루 알갱이들이 정말 잘 보입니다. 그러면, 어, 얘를 마지막으로 오늘의 실험 종료.